아우, 더워.
동훈아, 엄마랑 얘기 좀 하자. 너 옷이 왜 이래?
땀.
너 또 학원 빼먹고 축구했니?
또 시작이다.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시험도 망쳤다 내가. 맨날 게임에 축구에.
정말 집에 들어오기 싫다. 잔소리 잔소리.
학원비 아깝지 않니? 넌 도대체 뭐가 불만이니?
엄마, 누가 학원 보내 달랬어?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다고.
사장님!
<laughs>
저도 저지만 이렇게 매일같이 늦게 들어가시면 집에서 뭐라고 안 하세요?
집에 들어가면 뭐해?
그렇죠! 마누라는 잔소리하고 아이들은 핸드폰만 보고 있고.
그래. 내 아들놈에게 내가 기대가 없었다면 거짓말이겠지. 하지만 내 아들놈은 이 미래가 없는 것 같단 말이야.
집에 가면 말이 없네 자식들과.
아, 그렇지, 그렇지.
또 시작되는 마누라. 잔소리 바가지.
나도 꿈이 있었는데 언젠가부터 다람쥐 쳇바퀴 안에서만 살고 있어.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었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제자리 제자리 답답한 우리는 이 마음 누가 알까? 누구도 이해 못해. 답답한 우리, 답답한 우리는 이 마음 누가 알까? 누구도 이해 못해. 답답한 우리, 답답한 우리. 아유 머리야. 아유 머리야. 아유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셨네 그냥.
야, 임마. 야, 임마! 넌 아빠 보면 인사할 줄도 모르냐? 지금 아빠한테 인사가 뭐 그래?
아, 왜 때려요? 아빠가 뭔데 때려요?
너 지금 아빠한테 말 대꾸했냐? 어? 좋다. 오늘 끝장을 보자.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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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침부터 이 사람이 왜 이래? 동원아, 지금 아빠한테 이게 뭐 하는 행동이야? 어? 얼른 잘못했다고 사과하고 네 방으로 들어가.
아니, 내가 왜 사과하는데?
저 새끼 저.
동원, 너!
아유, 진짜.
에이씨! 에이씨! 야!
여보, 참아.
아이고, 내가 진짜. 아, 도대체 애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
왜요?
아, 진짜 집에 들어오기 싫다.
31번 환자는 교통사고 치료를 위해 지난 7일부터 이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증세가 심각하지 않아 외출도 했는데 입원 사흘째인 지난 9일엔
또 터졌네, 또 터졌어. 요즘 저것 때문에 일이 안 돼. 에휴.
어떡해.
대구 남구에 있는 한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15일엔 동구에 있는 호텔에서 지인들과 점심을 먹었고 그 이튿날은 교회를
여보세요. 응. 응. 뭐? 아니, 우리가 하는 일이 재택근무가 가능한 일이냐고. 일단 알았으니까 상황 보고 다시 전화해. 어. 아, 미치겠네 진짜.
여보, 무슨 일이에요?
아니, 저 호텔에 우리 직원이 있었다나 봐.
어머머머.
내일부터 출근도 하지 말고 당장 집에서 재택근무나 하래.
재택근무?
뭐 어떡하게 어떻게 돈 다 벌었지 뭐. 에이씨.
아? 어머머. 여보세요? 세찬 엄마. 아침부터 무슨 일? 뭐라고? 나 아직 연락 못 받았는데? 잠깐만, 잠깐만. 어머머머, 학교에서 문자 왔다, 문자 왔다. 어머머, 이거 어떡하니, 자기야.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니니? 그래. 자기도 몸 조심하고, 무슨 일 있으면 바로바로 연락 주고. 알겠어, 자기야. 우리 이따 연락해. 어?
아싸.
아, 피자 먹고 싶어. 아유, 무슨 재택근무는 재택근무야. 얼씨구.
2,000원. 정동원? 어?
아이고, 집안꼴 잘 돌아간다. 아유, 속 터져.
동호, 너 아무리 상황이 이렇다지만 일주일째 공부는 할 생각도 안 하고 잠잘 때 빼고는 네 핸드폰 게임만 하고 있고 너 도대체 뭐가 되려고 이러니? 어? 너 제발 세찬이나 태호처럼 공부 좀 하면 안 되니?
아, 또 시작이다. 또 잔소리. 엄마, 엄마나 트로트 좀 끊어. 이거 뭐야 이거 정신 사납게 진짜.
뭐라고? 야!
아, 진짜 2,000원.
야!
아우.
어휴, 진짜 내가 말을 말아야지. 어우, 답답해 진짜. 아니, 저렇게 어린애도 경쟁에서 살아남는데. 어휴, 답답해 진짜. 아휴, 산책이나 나갔다 와야겠다. 아휴. 아휴, 내가 못 살겠다 진짜.
아우, 집에만 있었더니 턴 반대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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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엄마!
어머,
우리 이게 얼마만이야?
그러게.
<laughs> 진짜 반갑다. 우리 일주일 만인가?
자기야, 1년은 더 된 것 같다.
아이, 그러게 말이야.
아, 세찬 엄마.
<laughs>
세찬 엄마 덕분에 나 정보도 빨리 얻고 진짜 고마워.
아이, 뭘.
근데 어떤 정보통이길래 늘 학교보다 빨라?
아이, 그런 게 있어. <laughs> 너무 자세하게 알면 다쳐.
아,
<laughs>
아, 참. 지난번에 그 서구 청소년 수련관에서 상담받았잖아.
응.
세찬이 좀 어때?
아, 우리 세찬이 정말 좋아졌어. 나 그때 상담받기 진짜 잘한 것 같아.
그래? 어머, 진짜 잘했다.
<laughs> 아, 참, 동호는?
아휴, 우리 동호 일주일째 말도 없고, 지네 아빠랑 눈도 안 마주치려고 피해 다니고, 내가 아주 속 터져 죽겠다니까. 하루 종일 핸드폰 게임만 하고 있고, 어휴, 내가 아주 답답해 죽겠어.
아유, 당연한 건데.
뭐가 당연한 거야.
동호 엄마,
응?
그거 알아요? 질풍노도의 시기, 주변이. 지금의 반항은 아이에서 어른으로 건너가기 위해 치러야 하는 혹독한 통과 의례일 뿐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현명하게 대처하셔야 합니다.
아, <laughs> 깜짝이야, 진짜.
<laughs> 아, 동엄마 뭘 쫄고 그래.
아우, 세찬 엄마 탤런트 해도 되겠다.
그치? <laughs> 아유, 참.
그래. 근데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걸까?
응. 아우, 아니야. 자기도 동호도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아유, 그놈의 성장 호르몬이 문제인 거지.
성장 호르몬?
응, 그렇더라고. 아, 그런데 이 가족의 평화를 위해서는 연결고리인 엄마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
내가 얼마나 노력하는데.
그래? 자기 동호가 뭘 원하는지 알아?
그야 뭐 먹는 거, 치킨. <laughs> 아닌가?
아니, 그런 거 말고. 꿈 말이야.
그럼 뭐
동호의 꿈.
꿈?
응. 자기 동호한테 잔소리 많이 하지?
뭐 다들 잔소리하면서 살지 않아?
아니, 대화로 해야지.
대화?
응. 그리고 시간. 함께하는 시간 말이야.
뭐 코로나 이후로 맨날 붙어있지.
아유, 그런 거 말고. <laughs> 어렸을 때 읽었던 이솝우화 기억나?
응.
나그네의 외투를 벗기려고 독풍과 해심이 내기하지요. 바람이 세차게 불수록 나그네는 더욱 옷깃을 여미지. 그런데 따뜻한 햇볕이 내려쬐니까 저절로 나그네는 외투를 벗는다는 얘기. 살아보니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기더라. 살아보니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기더라. 자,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봐.
Yes.
1, 2, 3, 4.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휴대폰 문자로 대화 먼저 시작해. 뭐라고?
대화!
온 가족이 함께 식사하면서 뭐라고?
식사!
아이들은 부모의 등 너머로 세상을 배운단 말 명심해. 아빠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 아이의 흥미가 뭔지 함께 빠져들어봐. 그럼 아이와 즐거운 대화 시작될 거야. 지금부터.
대화?
알겠지? <laughs> 사실 나도 세찬이한테 모진 말도 많이 하고 같이 죽자고까지 했었어. <laughs> 그러다가 상담을 받아보니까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된다는 걸 깨달았지.
자기야.
우리 세찬이가 뭘 원하고 원하는지 대화하고 이해하고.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우리도 그렇게 다시 시작한 거야.
그래, 그러고 보니까 나도 우리 동호가 뭘 좋아하는지 꿈이 뭔지 나 도통 모르고 있었네. 세찬 엄마, 우리 동호 지금 집에 혼자 있거든.
아, 알았어.
나 가봐야 될 것 같아.
빨리 가, 빨리 가. 잘 가.
고마워, 세찬 엄마.
다시 전화해. 안녕. 아, 다시 운동이나 해야지. 아휴.
아들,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 엄마가 우리 동호 엄청 사랑한다는 거 알지? 하트.
엄마.
어, 우리 아들. 왜? 엄마한테 무슨 할 말 있어?
엄마 어디 멀리 가?
아니, 왜?
뭐야? 그럼 어디 많이 아파?
아니.
뭐야? 이상하다. 보이스피싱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엄마가 아닌데.
어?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엄마는 외계인. 아,
에이, 이놈의 자식이 진짜.
화내는 거 보니까 우리 엄마 맞네, 맞아. 아,
어, 우리 아들. 엄마가 왜? 엄마 원래 이렇게 다정한 엄마야, 동호야.
엄마.
어?
무서워.
어?
아니.
아, 동호야, 아, 내가 너무 성급했나? 천천히 부드럽게. 아, 여보세요? 어, 여보. 이번 주말에 시간 좀 내줘요. 우리 같이 캠핑 가자고. 그리고, 어? 아니에요. <laughs> 아, 배부르다.
아, 잘 먹었다. 아유.
어머, 나 전화 왔다. 나 전화하고 올 테니까 둘이서 대화 좀 하고 있어요.
그래, 갔다 와.
알았죠? 응? 응?
아. 캠핑을 왔으면 음악을 듣는 게 좋겠지? <clears throat> 자. 우리 땐 이런 음악이 좋았거든. 마주 앉아서. 역시 요즘엔 이런 음악이 좀 그래 좀 재미없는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걸 틀어볼까? <laughs> 아, 요즘 음악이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빠, 이런 노래도 들어요?
아, 그럼 임마. 아빠가 얼마나 신세대인데.
오호.
요즘엔 이 BTS의 다이너마이트 정도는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야, 이뿐인지 아냐? 아빠 말이야. 요즘 너희들이 재밌게 하는 롤 게임도 해.
이야, 진짜요?
그래, 그래. 야, 아빠가 캐리해 줄 테니까 한 판 할래?
이야, 게임 용어까지 하시네요.
아, 조금 알아.
그럼 우리 한 판 할까요, 아빠?
<laughs> 아, 그래, 한 판 할까?
네. 휴대폰 켜시고요.
아, 그래.
네, 그쪽으로 들어가서 네, 이거요.
아, 그래.
네네.
자.
자, 아빠, 제가 이니시 걸 테니까 아빠는 궁 잘 쓰셔야 하는데 왜 그렇게 쓰시죠?
아, 그래.
<laughs> 아버지.
아, 그래.
아니, 그쪽 말고요.
그쪽 아니야?
<laughs> 네네네. 아니, 아빠 도우셔야죠.
아, 그래.
<laughs> 아니, 다 죽겠다. 아빠 캐리해 주신다면서요?
그래, 캐리.
아니, 그쪽 말고요.
아, 그래.
아빠, 아니, 잠시만요. 아니, 거기. <laughs> 아니, 아우, 진짜 제가 해드릴 수도 없고. 아빠. 아우, 진짜. 야, 이걸 졌네, 졌어.
졌어.
네, 졌어요.
아, 임마, <laughs> 네가 아빠가 그 어그로 잘 끌고 있는데 <laughs> 네가 트롤 짓 하니까 그렇지, 임마. <laughs> 아이고, 참.
에이, 아빠.
어?
트롤은 아빠가 하셨죠. <laughs> 그래도 진짜 재밌었어요.
그래.
아빠랑 게임도 하고.
그래?
네.
재밌었어?
아빠.
어?
근데 이렇게 게임하실 시간 있으세요?
아이, 아빠가 이런 게임 할 시간이 어디 있어? 그냥 우리 동호를 위해서 조금 배웠지. 아, 이거 동호야, 이거 아빠는 좀 어렵더라.
저도 아직.
<laughs> 야, 동호야.
네?
나 말이야, 그 좋아하는 거 없어? 이런 게임 말고 꿈 같은 거 말이야.
원래는 제가 축구 선수가 되고 싶었거든요.
그래?
그런데 지금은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유튜버?
국내 최초 축구 선수 유튜버! <laughs> 어때요?
너 운동선수가 꿈이었어?
아, 네. 역시 별로죠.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야, 우리 동호한테 그런 꿈이 있는지 아빠는 정말 몰랐어. 아, 왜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지 않았어?
엄마 아빠는 매일 공부만 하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렇지. 아, 야, 뭐 어쨌든 그 괜찮은 것 같아. 뭐라고? 축구 선수 유튜버. 뭐 이런 거 아니야? 자, 동호 선수 갑니다.
오, 맞아요.
자, 공격수를 제치고, 자, 슛!
제치고.
골!
오, 아빠 괜찮으세요?
아, 잠깐. 아, 뭐 어쨌든 아빠는 네 꿈을 응원할게. 아, 동호 아빠 좀 잡아줘봐.
네.
어우. 아, 아이고, 아이고.
동호야, 아빠는 몰라서 그랬어. 네가 뭘 원하는지, 네 꿈이 뭔지 말이야. 아니, 아빠는 너를 사내답고 강하게만 키우려고 했어. 그래야 세상을 잘 헤쳐나갈 줄 알았거든. 앞으로는 아빠한테도 얘기해 줄래? 네 꿈은 정말 소중하니까.
죄송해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안 들어주실 줄 알았거든요. 아빠 감사해요. 이렇게 저를 이해해 주셔서 아빠와 대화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아빠 고마워요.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셔서 정말 행복한 하루였어요. 감사해요.
아들아 미안해. 아빠가 너무 핑계가 많았지. 너를 사내답고 강하게만 키우려 했어. 아들아 미안해. 오히려 너를 힘들게 했구나. 소통을 하지 못해 미안해. 미안하다.
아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늘 바쁘단 핑계로 함께 있어주지 못해 미안해.
아빠에게 못되게 굴었죠.
아들아,
너무 죄송해요.
이제는 너를 지켜봐 줄게.
아빠 사랑해요. 감사해요. 꿈을 향해 달려나갈게요.
너의 뒤엔 아빠가 응원하고 있다는 걸 기억해.
어리석게 짜증만 냈었죠.
아들아,
달라질 거예요.
아빠는 너무 든든하단다.
아빠 사랑해요. 함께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
함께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 사랑해.
고맙구나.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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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네, 아빠 왜요?
아이고, 우리 아들. 이번 주말에 아빠랑 캠핑 갈까?
오, 좋아요.
아, 좋아.
아우, 안 돼.
아야야야.
다음 주부터 시험 기간인데?
아이, 지금 시험이 중요해?
아, 엄마.
아우, 그래, 그래. 지금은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니까.
그럼, 그럼.
아빠, 그럼 오늘은 서구 청소년 수련관으로 우리 축구하러 갈까요?
그렇지, 오랜만에 한 게임 할까?
좋아요.
아들, 엄마는?
엄마는 심판!
<laughs>
엄마 아빠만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나도 함께 소통을 해야 한다는 걸 잊지는 말아줘요.
아이들 맘에 문 닫았다고 믿었지. 하지만 그게 아냐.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 중 하나일 뿐.
세상을 향해 발돋움하는 방법을 알려주어야 하는데 야단치고 다그치기만 하면 강해질 거란 잘못된 생각. 천천히 부드럽게 그리고 지혜롭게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요. 천천히 부드럽게 그리고 지혜롭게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요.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요.
엄마 아빠만 노력하는 게 아니라 나도 함께 소통을 해야 한다는 걸 잊지는 말아줘요.
아이들 맘에 문 닫았다고 믿었지. 하지만 그게 아냐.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 중 하나일 뿐.
세상을 향해 발돋움하는 방법을 알려주어야 하는데 야단치고 다그치기만 하면 강해질 거란 잘못된 생각. 천천히 부드럽게 그리고 지혜롭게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요. 천천히 부드럽게 그리고 지혜롭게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요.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요.